안녕하세요. 대치동 학원가에 위치한 재수학원들의 정보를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학원 다나와입니다. 오늘은 대치쿰백 학원의 학습 프로그램으로 차별화된 setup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대치쿰백 재수학원의 소수 정예 집중반과 setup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기 전에 재수를 해도 성적이 의미 있는 수준으로 상승하지 않는 이유를 다섯 가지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하나, 인간의 기억력 한계에 의한 공부한 내용이 희석됩니다. 각 문제 유형별 비교와 분석을 토대로 체계화시키지 못한 상태로 시험장에 가기 때문입니다. 둘, 지도하는 전문 강사의 학생의 취약점 파악과 해결 방안이 미흡한 경우입니다. 셋, 잘못된 공부 방법으로 인한 학습 성취도 효과가 목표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넷, 중요 핵심만 파악하고 지나치는 세밀하지 못한 이해와 암기의 반복으로 단순 실수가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다섯, 수험기간 후반의 매너리즘과 슬럼프 극복 난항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여섯, 시험 당일의 일시적인 컨디션 저하로 인한 멘탈 흔들림으로 실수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대비하기 위한 대치쿰백만의 성적 향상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setup 학습 시스템이란 일 단계 개념, setup. 각 과목에 대하여 단원에 있는 핵심 개념을 상세히 예를 들어 설명한 후 백지 테스트를 실시 후 직접 가르칠 수 있는 수준의 이해 도달 여부 확인, 선생님이 채점하여 합격, 불합격을 결정하고 이후 불합격자는 재시험을 치르게 합니다. 이 단계 문제 setup. 각 개념에 해당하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풀이 및 질답으로 훈련한 후 주관식 시험을 거쳐 타인을 가르칠 수 있는 수준 도달 여부를 선생님이 확인 후 합격, 불합격 결정을 합니다. 이후 불합격자는 재시험을 치르게 합니다. 개념 setup을 통해 학생이 개념 파악을 확실히 할 수 있도록 유도하여 응용력을 증가시키고 그 이해를 토대로 문제 setup에 의한 폭넓은 유형 연습을 진행합니다. 이처럼 스스로 문제를 비교, 분석하는 능력을 배양하여 실전에서도 다양한 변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setup 전과정을 마무리하면 공부하는 습관과 방향성을 본인 스스로 정립하여 후반부로 갈수록 학습 속도가 빨라지고 습득 능력 또한 향상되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적 향상 컨설팅 및 클리닉을 통한 각 과목의 취약점 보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후 시험 당일에 불가피한 컨디션 난조를 제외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의미 있는 성적 향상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세밀하고 철저한 성적 상승 시스템이 바로 대치쿰백만의 setup 시스템인 것입니다. 오늘은 대치쿰백의 setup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나와에서 준비한 또 다른 기숙학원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들은 댓글과 다나와 홈페이지를 통하여 언제든 문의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